저희가 신입 직원들이 있는데 신입 직원들이 이 차를 보고 하는 말이 와, 비싸 보인다. <laughs>
자전거 타고서 달려보자. 우리 지구 시원하게.
안녕하세요. bike 마스터 블렌더 베랑길자전거 깝죠입니다. 오늘의 자전거 이야기는 트렉사의 스피드 컨셉 모델입니다. 스피드 컨셉이라고 하면 트렉에서 철인 삼 종차 티티 자전거의 가장 대표적인 모델입니다. 이분과의 스토리는 어, 이분은 로드도 그렇고 철인 삼 종 경기도 그렇고 입상권자이십니다. 입상권자, 항상 나가면 podium에 올라가시는 분인데 기계에 프레임과 기계에 문제가 생겨서 그 김에 프레임을 수리하시고 새 부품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셨습니다. 저희가 경기 성적이 잘 나오게 선수형 퍼포먼스를 더 나올 수 있게 세팅에 조금 더 강하게 해서 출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조립한 자전거 타시고 더욱더 좋은 성적과 기록 단축을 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저희가 신입 직원들이 있는데 신입 직원들이 이 차를 보고 하는 말이 와, 비싸 보인다. <laughs> 티티차는 누가 봐도 참 비싸 보이는 자전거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깝조였습니다.